안녕하세요. 토마토캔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동전과 카드를 함께 넣을 수 있는 쓰리 포켓 미니 지갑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안은 네이버나 구글 블로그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세요. 지갑의 앞면과 뒷면입니다. 접착솜과 원단 모두 시접 별도로 재단해 주시고 접착솜의 원단을 다리미로 붙여주세요. 지갑의 칸막이 부분입니다. 접착솜은 이 온스의 얇은 솜을 사용해 주시고 시접 없이 재단해 주세요. 원단은 시접 별도로 재단해 주신 다음 접착솜에 원단을 붙여주세요. 퀼팅선을 그리고 퀼팅해 주세요. 지갑의 앞면과 뒷면 안감 작업입니다. 퀼팅한 원단 뒷면에 접착 심지를 올려주고 안감을 다리미로 붙여주세요. 칸막이 부분의 안감 작업입니다. 원단에 창구멍을 표시해 주시고 겉면과 겉면이 마주보도록 한 다음 접착 심지를 올려주고 창구멍을 제외한 나머지를 홈질해 주세요.
남은 접착 심지는 정리해주시고 창구멍의 시접을 손으로 한번 눌러주세요. 라운드 부분엔 가위집을 내주시고 모서리 부분은 살짝 잘라내줍니다. 원단을 뒤집은 다음 창구멍 부분은 공구르기로 마감해주세요. 이제 안감을 다리미로 붙여주세요. 꽃 모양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퀼팅한 원단 위에 선을 표시해주세요. 원단은 시접 별도로 재단해 주시고 이온스 접착솜은 시접 없이 재단한 다음 다리미로 붙여주세요. 곡선 부분엔 가위집을 내주시고 원단을 접어서 접착솜에 홈질로 고정해주세요. 이제 꽃잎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접은 직선 부분에만 그려주시고 영상을 따라서 총 여섯 개 바느질 해주세요.
꽃잎은 미리 그려둔 선보다 안쪽에 놓아주시고 시침질로 고정해주세요. 꽃의 중앙과 꽃잎은 공그르기로 연결해주세요. 이제 바이어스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부분 접어주시고 박음질로 바느질 해주세요. 잠금 장치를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달아줄 위치를 표시해 주시고 한 홀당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감아주세요.
잠금장치를 달아준 반대쪽은 싸개 단추로 장식해주세요. 싸개 단추는 공구르기로 바느질해주세요. 이제 지퍼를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퍼의 중앙과 원단의 중앙을 맞춰주시고 중앙에서부터 지퍼를 달아주세요. 지퍼의 양 끝은 안으로 접어넣고 바느질해주세요. 칸막이 부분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그려준 선과 칸막이의 중앙을 맞춰주시고 공구르기로 연결해주세요. 이제 양끝을 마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포켓이 시작되는 부분과 지퍼가 끝나는 부분까지 공구르기로 연결해주세요. 시작되는 부분과 끝나는 부분은 실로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감아서 튼튼하게 바느질해주세요.
이제 카드와 동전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토마토캔디였습니다.